야구계에 살아있는 전설, 바람의 아들 이종범 코치가 이천이십오 년 시즌 중 전격적으로 프로팀 KT 위즈 코치직을 사임하고 인기 예능 프로그램의 감독으로 복귀한 사건은 단순한 이직을 넘어선 프로 스포츠 윤리의 중대한 균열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 사건이 충격적인 첫 번째 이유는 이탈의 시기와 책임감의 부재에 있습니다. 이전 코치는 팀의 핵심 지도자로 활약하며 시즌 운영에 깊숙이 관여하고 있던 중 아무런 예고나 합당한 명분 없이 벤치를 떠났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진로 변경 문제가 아니라 계약된 조직과 이를 지지하는 수많은 팬덤에게 보내는 일방적인 관계 해지 통보와 같았습니다. 프로 스포츠 팀의 코치직은 단순한 직업이 아닙니다. 이는 팬들과 구단에 대한 결과와 헌신을 약속하는 자리입니다. 특히 시즌 중간에 팀을 떠나는 행위는 팀의 안정성을 해치고 선수들에게 혼란을 주며 궁극적으로 우승을 염원하는 팬들의 정서적 기대에 대한 배신 행위로 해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당시 KT 위즈 팬들은 그의 사임을 책임 방기로 규정했습니다. 스포츠 평론가 박진영 씨는 이 코치의 선택은 개인의 영리보다 팀의 미션이 우선해야 하는 프로페셔널리즘의 근간을 흔들었다. 이는 단기적인 예능 출연료와 맞바꾼 삼십 년 경력의 신뢰 자산에 대한 의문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가 버린 것은 코치 배지가 아니라 팬들과 쌓아 올린 공동체적 유대였습니다. 이처럼 중대한 이탈이 명분 없는 개인의 선택으로 끝났을 때 대중의 냉정한 시선은 이미 새로운 무대가 아닌 그가 등 돌린 자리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의 새 출발을 맞이한 대중의 차가운 반응을 예견한 첫 번째 신호탄이었습니다. 이종범 감독이 이끈 최강야구 새 시즌 첫 회 시청률 일 점 사 퍼센트라는 수치는 단순한 흥행 실패를 넘어선 대중의 냉혹하고 의미심장한 심판을 의미합니다. 이 수치가 충격적인 두 번째 이유는 콘텐츠의 윤리가 재미라는 가치를 압도했다는 명백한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지상파 드라마 재방송보다 낮은 이 수치는 야구계 거물의 복귀라는 화제 성과 대형 방송사의 브랜드 파워를 고려할 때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결과입니다. 대중은 콘텐츠의 화려한 내피보다 그 과정의 정당성을 먼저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전 코치는 KT 위즈를 떠날 때 팬들에게 충분한 설명이나 작별 인사조차 없이 새로운 무대에 섰습니다. 시청자들은 그의 화려한 경력과 재능을 이미 알고 있었지만 바로 그 지점 때문에 그의 무책임한 이탈에 더 큰 실망을 느꼈습니다.
일 점 사 퍼센트는 이번 예능이 재미없다는 평가가 아니라 우리는 당신의 선택과 행동을 지지할 수 없다는 정서적 보이콧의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같은 기간 유튜브에 공개된 경쟁 콘텐츠 불꽃 야구가 단 열 시간 만에 조회수 팔십만 회, 동시 접속자 십만 명을 기록하며 폭발적인 성공을 거둔 사실은 이 대조를 더욱 극명하게 만듭니다. 이는 시청자들이 브랜드가 아닌 진정성에 투표했다는 결정적인 증거이며 팬덤이 이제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콘텐츠의 도덕적 심판관으로 진화했음을 보여줍니다. 이 수치적 격차는 결국 신뢰가 없는 재미는 지속 불가능하다는 현대 콘텐츠 시장의 핵심 교훈을 던져줍니다. 이종범 감독의 최강야구가 저조한 시청률을 기록한 반면 김성근 감독이 이끈 불꽃야구가 디지털 플랫폼에서 압도적인 성공을 거둔 세 번째 충격적인 이유는 브랜드와 서사의 가치 역전 현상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최강야구는 기존에 확고한 방송사 브랜드와 인지도를 그대로 유지했지만 핵심 인물이자 이야기의 연속성을 상징하는 김성근 감독과 장시원 피디를 잃었습니다. 팬들은 껍데기만 남은 프로그램에서 과거의 몬스터즈 팀을 찾을 수 없었고 이는 정서적 단절로 이어졌습니다. 반면 불꽃 야구는 채널을 유튜브로 옮기고 이름까지 새롭게 바꿨지만 팬들이 수년간 함께 만들어온 이야기의 핵심 주역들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스포츠 심리학자들은 이를 감정선, 연속성의 힘으로 설명합니다. 팬들은 콘텐츠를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투자하고 함께 성장시킨 이야기 자체에 충성합니다. 불꽃 야구가 보여준 것은 사람이 곧 서사라는 명제였습니다. 법적으로 보호받는 브랜드 이름은 쉽게 물려줄 수 있지만 팬들의 기억 속에 등록된 감동과 추억, 그리고 약속은 대리할 수 없습니다. 이종범 감독이 브랜드를 선택했을 때 그는 팬들이 진짜 소중히 여겼던 서사의 핵심 인물들을 동시에 버렸습니다. 이 역설적인 선택이 결국 팬심이라는 가장 강력한 자산을 불꽃 야구 진영에 넘겨주었고 플랫폼과 이름을 뛰어넘는 콘텐츠의 생명력 격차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사태에서 김성근 전 감독이 조용히 팬심이 중심에 선 과정은 네 번째로 주목해야 할 충격적인 리더십의 교훈을 제공합니다. 이종범 감독이 자극적인 화제 성과 개인의 이익을 위해 명예를 버렸다고 해석되는 순간 김성근 감독은 침묵 속의 일관성과 품격을 통해 대중의 존경을 획득했습니다. 품격은 화려한 이력서나 말로 선언되는 것이 아니라 위기의 순간 어떤 선택을 했는지와 행동의 일관성으로 증명됩니다.
김성근 감독은 새로운 콘텐츠를 시작하면서도 과거의 팬덤을 소비하거나 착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팬들이 쌓아 올린 몬스터즈의 서사를 훼손하지 않고 그 이야기를 지키는 리더의 역할을 묵묵히 수행했습니다. 그의 리더십은 새로운 포맷이나 화려한 연출이 아닌 지켜진 약속과 선수에 대한 존중에서 나왔습니다. 이는 팬심이 가장 강력하게 반응하는 지점입니다. 스포츠 마케팅 전문가 이현수 교수는 김성근 감독의 복귀는 브랜드가 아닌 사람이 팬덤을 이끈다는 전형적인 사례다. 그는 팬의 감정을 파는 대신 그들이 만든 이야기에 정당한 연속성을 부여함으로써 신뢰라는 장기적인 모형 자산을 쌓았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종범 감독이 일 점 사 퍼센트의 벽 앞에서 무너지는 동안 김성근 감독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지지와 존경을 축적하고 있었으며 이는 결국 콘텐츠 생명력의 격차로 고스란히 반영되었습니다. 이종범의 몰락과 김성근의 부상은 단순한 스포츠 예능의 시청률 경쟁을 넘어 현대사회의 리더십과 관계의 본질에 대한 최종 판결을 내린 다섯 번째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결국 이번 사태는 콘텐츠의 실패가 아닌 관계의 실패였으며 팬심이라는 가장 귀한 자산이 어떻게 순식간에 무너지고 또 어떻게 재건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종범 감독은 프로야구에서 삼십이 년간 쌓은 명성을 단 한 번에 이해할 수 없는 선택으로 흔들었고 스스로를 레전드가 아닌 개인의 이익을 좇는 브랜드로 인식하게 만들었습니다. 팬심은 얇은 유리와 같아서 한 번 금이 가면 복구하는 데는 이전보다 몇 배의 시간과 정성이 필요합니다. 이종범 감독이 이룬 모든 것을 잃은 것은 그가 단기적인 화제 성과 개인의 영리를 팬들과의 오랜 신뢰보다 우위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김성근 감독은 조용히 계약을 지키고 서사를 이어가는 진심을 통해 대중의 마음을 완전히 얻었습니다. 이는 리더십이 개인의 카리스마나 명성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일관성, 책임감, 그리고 지켜낸 약속에서 나온다는 것을 입증합니다. 이제 대중은 묻습니다. 당신은 어떤 리더의 이야기를 보고 싶은가? 당신의 지지는 어디를 향하는가? 답은 이미 시청률 일 점 사 퍼센트와 조회수 팔십만이라는 냉정한 수치와 지켜낸 이야기라는 강력한 서사를 통해 우리 모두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종범의 실패는 모든 콘텐츠 제작자와 리더들에게 진정한 팬심은 돈으로 살 수 없는 신뢰의 결과물이라는 잊을 수 없는 교훈을 남겼습니다.